안녕하세요. 어제 미증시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어, 메이저 회사들 또 실적들이 쭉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실적 관련돼서는 몇 개 회사만 지금 갖고 왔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지금 시작할게요. 어제 미국 증시가 이제 상승하게 된 원인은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은 그 길리어드에 약간 좀 희망적인 뉴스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Fed, 그쵸, 연준이 나와서 이야기를 뭐 했어요. 뭐 크게 금리에 대해서는 어, 변화한 건 없는데 어, 약간 음, 이런 거였어요. 연준은 우리는 무조건 그냥 어, 돈으로 계속 무장하고 있으니까 덤벼봐 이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연준의 스탠스 자체는 음, 굉장히 pro market, 예, pro market, 음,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어, 친화적인 그런 어, 스탠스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호재고, 길리어드의 어, 치료제 효과가 조금은 어, 있어 보인다. 어, 그러니까 십 일 정도 후에 좀 이렇게 어, 좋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어, 오 일 만에 똑같이 보, 보, 보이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건 뭐 기사들 찾아보시면 나올 거고요. 거기에 어, 마이너스 뉴스가 있었어요. 그쵸? 지디피. 음, 배드고 이건 good이에요. 그래서 뭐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지디피가 떨어졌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음, 저는 이제 이런 게 좀 그래요. 좀 독특한 게 이제 에스앤피를 보면은 여기에 한 이십 퍼센트가 팽 그 종목들이 거의 차지하고 있거든요. 기술주들이 오분의 일이에요. 오분의 일. 어. 거의 뭐 우리나라 증시 삼성전자급이죠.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더 크죠. 시, 그 시총도 높고 그 차지하는 비중이. 근데 그만큼 아, 이게 시장을 <clears throat> 조금은 좀 왜곡하는 시, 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그런 부분이 있다. 이 에스앤피나 이 다우 이런 걸 볼 때 좀 그런 건 고려해서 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실적을 얘기를 해보면은 여기 퀄컴하고 이베이에는 제가 G를 넣어놨어요. 왜 G를 넣었냐면은 음, 지금 다른 회사들 가이던스를 다 지금 걷어들이고 있잖아요. 근데 퀄컴하고 이베이는 가이던스를 유지시켰습니다. 유지. 음, 그래서 요거는 어, 특이사항이다. 요즘은 이제 가이던스 내놓는 것 자체가 특이, 특이사항이에요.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앞으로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에, 퀄컴은 그래도 음, 실적이 잘 나왔어요. 음, 잘 나왔고 뭐 크게 그 내용에서 뭐 캐치할 거는 별로 없었어요. 뭐 이미 다른 회사에서들 나오는 그런 유주얼한 내용들이 쭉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도 어, 실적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제가 조금 이제 중요하게 본 부분은 음, 이거예요. 우리가 그 digital transformation. 그럼 이제 기업들이 이제 디지털로 많이 이제 어, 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그 트렌드가 가속이 붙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음, 이 년에 이 년 기간 동안에 할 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two months, 어, 이 개월 만에 이렇게 펼쳐지는 게 확인이 됐다. 했다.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 년짜리가 이 개월로 단축이 된 거예요, 기간이. 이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이게 코로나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세요. 음. digital transformation이 엄청나게 가속이 되고 있다. 코로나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페이스북 쪽 봅시다. 아, 페이스북, 저는 이제 요 여러 그 실적들 중에 페이스북이 되게 어, 좀 들여다볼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실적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음, 보니까 광고주들이 어, 광고를 많이 안 뺐어요. 생각보다. 다만, 다만, 다만 이제 광고의 단가가 조금 떨어진 거. 그러니까 저렴한 광고만 많이 찾고 있다는 거. 그게 하나의 특징 중 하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capital expenditure, 어, capex를 주, 이제 줄일 수밖에 없다. 약간 트렌드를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페이스북도 마이크로소프트처럼 guidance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러면서 어, 이 삼월 말에 음, 디지털, 디지털 광고 이제 매출이 확 떨어졌는데 사월 들어 한 삼 주 동안은 그 떨어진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머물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거 갖고 아 그러면 이제 바닥을 쳤나? 이거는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광고 쪽을 또 이게 광고 스페이스를 사는 어, 업종을 좀 잘 찾아봐야 돼요. 보통 어디예요? 보통은 아, 뭐 호텔, 뭐 레저, 트래블이에요. 그쵸? 이런 데가 광고를 많이 때립니다. 이 페이스북 이런 데는. 자, 그러면은 이런 데는 지금 어때요? 굉장히 힘들죠. 그리고 앞으로도 굉장히 힘, 힘들 거라고 대부분 예상을 하고 있고, 뭐 저도 생각하기에 이쪽 섹터는 앞으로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한동안. 음, 다른 이제 섹터하고는 좀 달라요. 근데 어, 이, 이런 부분을 좀 봐야 돼요. 이 디지털 advertisement가 실은 테레비, 티비 쪽에 쏘는 광고보다는 훨씬 어, 저렴하고 또 쉬워요. 그런데 어, 이게 빠르고 이지, 어, 빠르고 쉬운 만큼 그만큼 또 경기가 딱 또 떨어지면 그만큼 이게 빠지기도 쉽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디지털 ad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 디지털 ad에 대해서 앞으로는 조금 생각을 많이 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테슬라를 봅시다. 테슬라. 테슬라는 어, 지금 실적 괜찮게 나왔어요. 그쵸? 그다음에 뭐 이익도 내고, 그래서 그 애프터마켓에서 많이 올랐습니다. 페이스북도 많이 올랐지만은 테슬라도 많이 올랐어요. 장 마감 후에 실적이 나오고 나서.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할 부분이 그 테슬라도 이제 고급형이 있고 이제 보급형이 있잖아요. 보급형. 음, 모델 쓰리 같은 게 보급형이겠죠. 근데 보급형에 대한 수요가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보인다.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는 이제 몇 가지 사람들이 보는 뭐 허들 이런 것도 있어요. 하나는 가장 큰 게 가솔린이에요. 가스 프라이스. 이게 유가가 이렇게 막 떨어지면은 과연 전기차에 대한 매력이 올라갈 것인가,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 이런 거예요. Government subsidies예요. 이게 뭐냐면 지원금이에요. 보조지원금. 음, 정부 보조지원금. 우리도 이제 전기차 사면은 이제 지원금이 이제 나오잖아요. 똑같아요, 미국도. 왜냐하면 이제 전기차 쪽, 클린 에너지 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어, 바꾸기 위해서 막 그 지원금을 주는 거예요. 이거 사면 우리가 정부에서 어느 정도는 지원해주겠다. 그래서 어, 요런 게 이제는 점점 줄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또 어, 허들이 있고요. 근데 또 어, 지금 소비자들은요, 다른 거 다 상관없어요. 이런 거 별로 어, 관심 없다는 거예요. 그냥 차 가격이 중요하다. 차 가격이 괜찮으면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산다. 근데 지금은 비싸잖아요. 근데 비싼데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 배터리 가격 하락 속도가 하나 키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배터리 가격의 하락 속도가 가속이 막 붙게 된다면은 어, 전기차로의 shift는 어, 이거는 뭐 갈 수밖에 없어요. 싸지니까. 다만 이 부분이 얼만큼 가속이 붙을 거냐, 얼마나 빨리. 그런 게 하나의 또, 어, 좀 봐야 할 사항 중 하나예요. 근데 제가 지난번 머스크, 아니, 저 테슬라 관련 영상에서 제가 그랬어요. 테슬라 투자는 머스크를 믿으면은 테슬라 투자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안 하는 게 맞다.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그거는, 어, 지금도 별로 변함이 없어요. 머스크를 보고 테슬라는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베이. 자, 이베이는 자, 요거 그 guidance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stay at home 이제 종목으로서 이것도 어느 정도 어, 매출, 매출이 아니고 이제 그 바이어, 그러니까 세-, 그 보통 이런 경매 사이트에는 판매자가 있고 구매자가 있죠. 근데 구매자가 한 이 퍼센트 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어, 이, 이런 이베이를 찾는 이유가 뭐예요? 좀 저렴하게 살려고 뭐 중고 이런 거 사기 위해서 이베이로 가거든요. 그만큼 사람들이, 어, 주머니 사정이 별로, 어, 좋아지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에 바이어들이 이 퍼센트나 늘-, 늘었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 네, 이베이에서는, 음, 이 classified business가 있어요. 음, classified biz가 뭐냐면은, 에, 뭘 팔고자 하는 사람이 아예 그 공간을 돈을 주고 사갖고, 어, 거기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베이가 중개가 되는 거죠. 그런 업체를 위해서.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자동차 이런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이 지금 recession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동차 안 팔리잖아요. 그래서 이 디, 이 classified biz, 음, 부문이 약간 타격을 받고 있고, 여기를 이제 조금 더 들여다 봐야겠다. 어떻게 바꿀 것인지. Classified business가 그래도, 어, 이 profit, 이익에, 어, 상당히 기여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똑같은 얘기를 했지만 요거, 어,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아, bigger will get bigger예요. 음, 큰 놈이 더, 더 커질 거다. Smaller will get smaller. 그러니까 작은 놈이 더 작아질 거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음, 요것도 이십 퍼센트.
그리고 어, 이런 걸 좀 제가 갖고 왔어요. 이제 읽다 보니까는 음, 이제 마크 저커버그하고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쭉 나왔죠. 근데 딱 보면서 아, 머스크는 어, 트럼프 쪽을 선호하고 저커버그는 그렇지 않은가 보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음, 여기 보면은 머스크는 야, 빨리 미국 경제 오-, 열어라, open, open America, Free America 막 그러고 있어요. 이제 머스크는 보면은 Free America, 음, 이게 미국 이제, 어, 우파 단체에서 주장하는 거죠. Free America. 근데 마크 저커버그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쭉 실적 얘기를 하면서 나는 very concerned. 나는 아주 저기 걱정이 된다. 이 health emergency가 economic fallout 쪽으로 연계가 되고 그 다음에 will last longer than people are currently anticipating. 무슨 얘기예요? 사람들이 지금 아, 뭐 곧 종식되겠지라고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길게 갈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 이거에 대해서 concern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 실적 괜찮게 내놓으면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 실물 경, 경제하고 지금 미국 증시하고는 완전히 지금 디커플링 하고 있어요. 서로 지금, 어, 정비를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어? Decoupling, decoupling. 그래서, 어, 이게 실적을 보면서 야, 이게, 음, 대단하구나, 미국은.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야, 이걸 보면서 야, 한국 증시는 어떻게 될까? 왜냐면은 여기 참여자들이 이제는 미국 증시로 막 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가속이 붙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왜냐면은 지금 이런 특히 뭐 팡 같은 경우는 거의 최고치에 뭐 칠십에서 뭐 어떤 거는 지금 백십 퍼센트까지 지금 다 회복했어요. 이런 팽 이름들은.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사람들이 또 이런 게 또 미디어에 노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이거 하다가 뭐야, 항중씨 뭐, 뭐, 뭐 가는 것만 가고 뭐 내 거는 왜 안 가지? 이런 불만이 이제 어, 쌓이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에이 모르겠다고는 해외 주식이나 하지. 해외 주식을 하면서 남들 다 얘기하는 어? 이 주식만 나 사놓자. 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laughs> 미국도 그러면 다른 종목 못 가고 이것만 계속 갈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 <laughs> 보면은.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